저는 전옥분이고요. <laughs> 나이는 칠십오 세이고요. 어, 가족은 딸 셋, 아들 하나. 셋은 결혼하고 하나는 안 하고. 강원도 영월. 결혼은 거기 영월에서 해서, 어, 영월에서 이게 제천에 온 거는 지금 한 삼십, 삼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와가지고 한 이, 삼, 삼 년, 삼 년 정도 있다가 가게 차렸나 봐요. 삼십 년 조금 넘었어요. 어, 더 젊어서는 오십 대에 스포츠 댄스도 하고 다니면서 엄청 놀고 아주 재미, 전성기가 엄청 좋았어요.
음.
그때는. <laughs> 잘 살았다, 아주 재밌게. 애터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주 너무너무 신나게 하고 있어. 잘 되고, 어, 이것도 아주 된다는 확신을 너무 가지고, 어, 임페리얼이라는 그 직급을 가지려고 일억, 일억, 일억도 넘게 버는 돈, 월. 그거를 아주 이제 가슴에 담고 그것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한 이 년 정도는 그냥 회원만 해서 쓰고, 한 오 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이거 하는 거는. 그걸로 가면 그게 일억 넘게 타요, 월. 그거는 해봐야 알겠지만, 임페리얼까지는 안 가도 어디까지만 가면 성공했냐 하면 뭐 오륙백이면 아주 완전 성공했다고 봐요. 그거는 완전 가는 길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까지면 글쎄요, 한 오 년 안쪽으로는 뭐 넘고 하겠죠. <laughs> 아니, 임페리얼만 하고 싶은데. <laughs> 어, 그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해야지.
봉사.
그걸 해야 돼. 그거를 이제, 어, 그게 뭐야, 그거 저기 도와주는데, 엄, 저기 힘드는 사람들 이런 거 도와주고, 또 내가 다니는데 가서 절에도 도와주고 싶고. <laughs> 그래, 이제 그때 되면 진짜 여기저기 사방 도울 거예요. 아, 여행은 당연히 이거 애터미 하면 자동으로 여행하면서 돈을 벌어, 벌어요. 자동으로 하면서 하게 되는 거야. 외국으로, 국내로 사방 이제 다니면서. 우리 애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신나고, 우리 애들도 다 그냥 야는 열심히 지-, 나와서 다 하고 있지만 큰 딸이나 아들은 그냥 하는 일을 하면서 이제 쓰는 거나 쓰고 이제 이 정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음.
아, 애들한테. 그냥 <laughs> 우애 좋게 사는 게 좋죠. 저는 바람이 그거예요. 우애 좋게 사이좋게 사는 거. 왜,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엄, 내가 엄마가 없더라도 아이들이 진짜로 시- 우애 좋게 싸우지 말고 살아주면 제일 좋겠습니다. <laughs> 다른 건 바람이 없어요. 그거만 하면 되고 돈만 많이 벌어서 어, 애들한테 코드 넘겨주고 이게 원이에요. 음. 그러면 돈 걱정은 안 하고 사니까. 이제 내가 임페리얼 되면 그 코드를 아이들한테 넘기고 그 코드를 아주 전부 다 저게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